I looking for freak make nasty full course 만족할 수 없는 맛배기 뭐든 할 수 있는 절대 안 빼지. 오늘 밤에 난 looking for lady nasty nasty freak make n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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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ak make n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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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ak make nasty. 오늘 밤에 난 looking for lady. Yeah, I ain't looking for a lady. Not the one family, we about to have a baby. 애교살 좋아 흔들어 ass shaking. 진도가 좀 빨라 잠시 후 back breaking. 나는 원래 gentleman이지만 원한다면 tonight I could be a 양아치, 양아치. 대화할 땐 얘를 같이 침대에서 나는 보고 싶은 너의 싸가지, huh? 그런 다섯 좋아 baby girl 뒤를 돌아 여기서 네가 좋아 damn. 우리 모자 벗고 놀자 노출증일지도 몰라 혀가 담은 닭살도다. 너는 경찰 나는 범죄자. 수갑 채워줘. Baby all night, baby twerking, I'm with the 위에 올라타. That's a hot ride freak. I looking for freak make nasty. Full course 만족할 수 없는 맛배기. 뭐든 할 수 있는 절대 안 빼지. 오늘 밤에 난 looking for lady. Nasty, nasty, freak make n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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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ak make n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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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ak make nasty. 오늘 밤에 난 looking for lady.
모어비전 사옥 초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아유.
어, 아,
<laughs> 진짜 와보고 싶었어요.
와, 여기를 와볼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 제가.
여기 알고 있었어요? 평소에도?
그럼요. 박재범이라는 사람 알면은 그러면 뭐 비전도 가면 당연히 이제
네. 어, 오.
다 알고 있죠.
음.
아, 요즘 앨범 나오셨는데 요즘 근황이 또 어떻게 되시는지.
택시 불러 나왔었고, 그 키스 오브 라이프 나티 씨랑 했었고, 음악 방송도 했었고, 오랜만에 십 년 만에.
음.
그 다음에 그냥 요즘 또 이제 따뜻해지니까 이제 축제 시즌이잖아요.
음,
그래서 축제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이제 회사도 차리고 뭐 등등등 원소주도 만들고 해서 음악적으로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몸이 하나니까 그래서 많이 못 보여줘가지고 이번 연도는 좀 마음 먹고 이제 음악 활동을 많이 해야겠다 해서 이제
음.
음,
앨범도 계속 준비하고 있고 계속 매달 음원도 낼 계획이고 뮤비도 많이 찍고. 하지만 오늘은
깜짝.
Wow.
오늘은
Wow.
<laughs> 오늘은 모인 이유는 원 하이볼을 만들어가지고 유자 flavor 그리고 배 flavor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음.
우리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분들도 이제 원소주를 좀 즐길 수 있게끔. 도수는 오 점 사 퍼센트. 맛 보셨어요?
어, 저희 아직 못 봤어요.
아니요, 저는 아직
아니요, 진짜 못 봤네요. 짠.
자자자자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이거 찐 리액션이에요.
오.
네, 진짜요.
어, 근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그 원소주 향이 잘 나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은.
음.
여러 가지 flavor들을 시험해 봤는데 원액이랑 딱 유자랑 배가 좀 잘 맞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자주 마실 것 같아요.
유자 맛은 특히 그냥 마냥 단 것만 아니라 그냥 되게 상큼해가지고 안주 없이도 끝까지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간 하이볼?
어, 아, 어, 간 하이볼.
간맥처럼 간 하이볼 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되게 잘 어울려요.
퍼스널 컬러인가요?
아, 잘, 잘 어울립니다.
<laughs>
아.
그리고 유자 맛이 좀 생각보다 깊게 오래 지속이 되는 것 같아서
맞아.
음, 맞아, 맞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배를 원래 좀 더 좋아했는데 유자를 좀 더 많이 먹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
저는 배. 너무 시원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맥주 한 잔 했을 때처럼 약간 그런 비슷한,
빡 들어가는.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진짜 찐으로 출시되면 저는 사 먹을 것 같아요.
어.
진짜로, 진짜로.
진짜 저는 빈말 안 하거든요.
See you later. See you.
See you later.
See you later.
<laughs> 저한테 평소에 궁금한 거 없었어요?
이제 하이볼을 만드셨잖아요.
네.
술을 만드셨을 때 그때도 이제 음악 들으면서 좀 재밌게 원래 하시는 스타일이니까 좀 그러실 것 같아서 그럴 때 혹시 어떤 음악 들으셨는지.
아, 그래? 음악을 원래 되게 많이 들었어요. 연구도 되게 많이 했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어렸을 때 들어서 저한테 약간 좀 어, 어떤 감동을 줬거나 흥을 줬던 그런 음악들을 다시 듣게 돼요.
음. 아.
예.
음, 약간 제가 좋아 듣고 약간 믿어줄래 듣는 것처럼.
음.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오.
저 어렸을 때.
맞아요, 맞아요.
아, 맞다.
그쵸.
고등학교 때 좋아 무대 하시는 거 뮤직뱅크 봤어요.
응.
아, 진짜로?
지방 오셨을 때 제가 시골 살아갖고 가기 힘든데 오신다 해서 제가 갔거든요.
아, 되게 감사하네.
좋아 뭐.
비보이 한 거 멋있어서 따라서 비보이 배웠거든요.
아, 진짜로?
저희 삶에
네.
맞아. 늘 녹아 계세요.
아유, 진짜 또 이렇게, 어,
맞아.
우상이에요.
아, 진짜 또 이렇게
음.
아.
맞아.
이, 인연이라는 게,
저는 사실 그게 한이에요. 그 클럽 공연을 많이 하셨잖아요.
음, 음.
음.
그 이천십사 년 막 십오 년 이를 제가 그때 고등학생이거든요.
클럽 못 돌아가니까.
아, 그렇게 얘기하면 어, 내가 뭐가 돼?
그 에이엠지의 그 제가 정말 그 사랑하던 조합이 있거든요.
예, 예. 아, 뭔지 알 것 같아.
지금 에이엠지도 저 너무 좋아하지만 그때 딱 어떤 멤버들인지 아시잖아요.
예. 그지, 그지, 그지. 그때 딱
그때 딱,
전
진짜 막,
아.
봤습니다.
막
<laughs>
그 막 자꾸
전성기 때 막 최고였을
예, 맞아,
생각나 나오고 이제 막
때, 예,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몸매 막
오 년만 일찍 태어났으면, 아, 아쉬워서 어떡해.
진짜 진짜 한입니다.
미치겠네. 뭐 듣고 싶은 노래가 있을까요?
Yesterday.
예, 저는 네, 작년에 저는 Yesterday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Yesterday? 그래요? 아이. 아, 아, 진짜로.
어!
해주세요.
Your love's the sweetest sound. Round you my heart just pounds. Your touch, I write it down. So high I can't come down. It's hopeless to notice. Baby, like a siren. And you gave me faith. Oh, you're the answer on my problem solved. Life with you so beautiful. I won't trade it away.
I was lost but found my purpose now. I'm glad you're keeping me around. I won't trade it away. Whether I'm up or down, or I wear no crown, love me the same way, the same way you did as yesterday. Whether I'm rich or poor, just call me yours. Love me the same way, the same way you did as yesterday. Oh, oh, did as yesterday. 여기까지. <laughs> 네, 오늘 어쨌든 모비전 사옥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뜻밖의 뭔가 인연이 깊은 그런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만나게 돼서 교류를 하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 원 하이볼 같이 이렇게 좀 시음하고 맛도 보고 경험해 봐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